미니 라디오 꿀팁, 효도라디오 100곡 비교 분석 영상을 시작합니다. NUR-ST100 모델과 인켈 제품 등 다양한 효도라디오를 비교합니다. 5위입니다. 어르신을 위한 누리안 효도라디오, 음원 100곡과 함께 심플하고 멋진 디자인의 34% 할인가로 27,700원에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께 행복을 선물하세요. 4위입니다. 롯데 핑키-5 미니 라디오, FM 스테레오와 BBS 저음으로 더욱 풍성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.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깜찍한 사이즈까지 지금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브리츠 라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BA-MK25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혼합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며 26% 할인된 가격에 고품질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미니라디오를 찾고 있다면 좋은 기회입니다. 2위입니다. 언제 어디서든 즐거움을 선사할 브리츠 BZ-R120 휴대용 FM 라디오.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간편한 사용법까지 23,500원으로 당신의 일상에 활력을 더하세요. 1위입니다. 인켈 미니 효도 라디오 1000곡 수록의 가사 지원까지 15% 할인된 가격으로 부모님께 감동을 선물하세요. 작고 예쁜 디자인, 간편한 사용법.